안녕하십니까. 시작해보겠습니다. 테슬라 한번, 아니 독일 테슬라가 켜졌네. 이거 비슷할 거예요. 근데 차트가 최근에 좀 빠지고 있는데, 테슬라가 지금 뭐 이제 여기 뭐야 21선, 61선, 요거 주에 60일 여기를 터치해가지고 한 700이나 600까지 떨어져도 얘는 원체 이렇게 좀 하방에서 내려왔다 올라가는 걸 잘했기 때문에 차트만 봤을 때는 뭐 그냥 무한 <clears throat> 둥지 언니 보고도 믿고 가는 거죠. 그래서 이거 뭐 리콜 같은 경우 140만 대 리콜인데 끄떡 없나요? 뭐 FSD 얘기하는, 아니, 저, 뭐야, 그 업데이트 하는 거 있잖아요. 그 뭐야, 자동 업데이트. 그 용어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짧게 짧게. 그리고 뭐 배터리 성능 속였다 어쩌고 뭐 이런 거 나오고, 어, 독일 그 뭐야, 팩토리, 기가 팩토리 얘기 많이, 그 카페에서도 많이 얘기하더라고. 카페 미주미 카페에서 뭐 기가 팩토리 하는데 뭐 3월 중으로 저기 되면은 뭐 생산량이나 나쁘지 않지 않겠죠? 유럽 쪽에. 어차피 주축은 유럽, 미국이에요. 그 중국도 지금 뭐 저기 있잖아요. 니온과 그 삼형제 있잖아요. 걔네하고 더불어 테슬라가 너무 독보적으로 1등을 하다 보니까, 그래서 이제 뭐 뉴스만 테슬라 주주분들 아시겠지만 뉴스만 한번 훑고, 이거 유튜브 전문으로 하신 분도 있잖아요. 그래서 한번 살짝 보고, 그 중국 쪽을 일부러 좀 더 관리를 하는 것 같아요. 친중 같은 그런 컨셉으로. 그래서 지금 보면은 기가팩토리가 중국 쪽에 또 만들어지지 않을까. 근데 공장이 들어오면은 회사나 그 지자체에서 좋은 게 인력 수급도 여기서 하고, 이 회사 입장에서는 다시 또 여기에 어떤 교두보 역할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뭐 다 장단점이 있는 거죠. 이게 장점이 더 많은 거죠. 중국 입장에서는 그 어떤 경기 활성화가 되는 거고, 테슬라 입장에서는 이 시장에 또 진출할 수 있는 거고. 그래서 이 기가팩토리가 들어가는 데가 뭐 디즈니 월드처럼 이렇게 어떤 거점 도시별로 이렇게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약간 이제 저는 뭐 테슬라 이제 비싸니까 저기 뭐야 80 뭐 90달러 이렇게 된 90만원 900달러니까 90만원 넘잖아요. 그래서 비싸서 못 사는데, 보면은 이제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약간 그 유태자본 쪽에서도 약간 받쳐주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메타의 그 이제 페이스북 그 저기 CEO처럼 걔네들은 약간 음모론인데 그 유태 그거 있잖아요. 유태인 로스차일드 그쪽에서 좀 밀어주는 부분이 있어서 돈이 없다 없다가 해서 계속 올라올 수 있었던 부분이 그렇게 된 거 아니야. 그래서 이번에 저도 메타 있잖아요. 조금 몇 주 샀지 이제 보초병으로. 근데 계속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하 이거 씨, 로스차일드가 버렸나? 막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그래서 테슬라 쪽에 제가 정보를 잘 모르다 보니까, 근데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뭐 그냥 줍줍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지금은 테슬라를 넘을 수 있는 회사가 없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당분간 최소 10년 동안은 그냥 홀로 홀로 그냥 열혈단신, 조조가 그 저기 뭐야, 적토마인지 하여튼 그거 타고 이렇게 막 이렇게 창 휘두르는 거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그냥 혼자 독보적으로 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. 그러니까 애플, 아마존 이쪽 계통에서도 독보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. 근데 진폭이 세니까 3배짜리 이런 건 좀 위험해도 1배짜리는 그냥 좀 줍줍해서 모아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이상입니다.